뭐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그거는 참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 언어가 솔직히 말을 해야 많이 늘잖아요. 근데 부끄럽다는 것 자체가 언어를 배우는데 좀 잘못된 자세인 것 같지 않나 싶어요. 여기도 제 친구들 중에서도 좀 부끄러워서 영어를 얘기하는 데 있어서 좀 부끄러워서 얘기를 못 하겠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거는 예, 좀 많이 아닌 것 같나 싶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자신감을 갖고 다 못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고 싶어서 최대한 잘하고 싶어서 얘기를 좀 얘기하기를 꺼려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걸 이겨내야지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틀려도 선생님들이 다 짚어주시니까 그래서 그냥 틀리, 틀린 것 같아도 그냥 다 얘기를 하시면은 다 짚어주시니까 다 맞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거기에 맞게 공부를 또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총 삼 개월 과정으로 끊어서 학, 여기 베시학원에 왔고 지금 이 개월 정도 다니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다 너무 친절하시고 영어를 다 너무 잘하셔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그러니까 너무 제가 하나하나 실, 실수 speaking 하는 것들 다 짚어주시고 다 친절하게 문장 하나 다 만들어주시고 해서 되게 좋았어요. 다 진짜 친누나 친엄마들 같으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인생 사는 데 있어서 도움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 대일이 진짜 말 그대로 과외 형식으로 이제 진행되는 수업이니까 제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뭐 많이 얻을 수도 있고 적게 얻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하나 짚어주시는 것마다 다 책에 적고 제가 하는 실수들 다 책에 적어서 나중에 수업 끝나고 복습하는 형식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 방법이 처음에는 저도 좋은지는 몰랐는데 그 시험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는데 거기서 제가 좀 좋은 성적을 얻었더라고요, speaking에서. 그래서 이러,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그룹도 좋아요. 그, 그러니까 솔직히 일 대일보단 좋지는 않은데 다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 틀린 것들 짚어, 짚어주시지는 않으신데 시간상. 근데 이제 그룹의 뭐 pronunciation이라든가 듣기라든가 뭐 discussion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학생들 의견도 들을 수 있고 이제 발음 같은 경우는 뭐 일 대일에서도 잡아주시긴 하는데 이제 단체로 사람 학생들이 하는 거를 들으니까 뭐가 틀렸는지 또 들으면서 알게 되고 제가 뭐 어디가 잘못됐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 그것도 그룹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